네, 다 같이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칠곡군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최근 청년농업인 지원센터의 개관식을 가졌습니다. 지원센터는 경상북도 유휴자원 활용 지역 활력 사업에 공모 선정되어 총 사업비 11억 원을 투입해 농업기술센터 내 활용이 적었던 창고를 리모델링하고 연면적 500.4㎡, 지상 1층 규모로 준공됐습니다. 주요 시설로는 로비를 비롯한 공유 공간과 소규모 회의, 교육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공유 오피스 3개소, 미디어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라이브 커머스 스튜디오 및 농업인 교육을 위한 배움터, 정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앞으로도 이런 유휴 공간을 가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하는 그런 우리가 곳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와서 보니 공간이 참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 참 잘 지었다 싶은데 오늘 이렇게 농업인 단체, 농업인 기관 모든 분들을 모시고 여기 자리를 꽉 채우니까 역시 공간은 사람이 차야 제맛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늘 자주 찾아오시고 이 자리를 어떻게 100분 활용할 수 있도록 많이 이용해 주시면 이 지은 뜻이 더 빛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이런 공간에서 모여서 대화할 수 있고 앞으로 청년 비전, 농사의 비전을 개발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한 번쯤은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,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. 이런 공간을 자주 만들어서 많이 만들어서 우리 농민들이 다 함께 같이 모여서 대화도 할 수 있고 연구도 할 수 있고 또 같이 칠곡군의 농업에 대한 비전도 마련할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는 우리 청년 농업인들이 한 면에 몇 개를 이제 농업법인을 설립한 형태로 다 농사를 다 이제 몰아서 지을 수 있도록. 그래 어르신들은 자기 토지만 내주고 농사 짓는 만큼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구상을 하고 계시고 또 그에 대한 예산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
김재욱 칠곡군수는 농촌의 협동농업과 청년층의 유입을 통한 인력을 재구성하고 농업인 소득을 증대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.